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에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아멘.
이백육십오 장 찬양하겠습니다. 이백육십오 장.
주 십자가를 지심으로 죄인을 구속하셨으니 진리를 보고 믿는 자는 주님의 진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흉악한 죄인 괴수라도 예수는 능히 구원하네. 온몸을 피 담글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심판할 때에 모든 백성 행한 일대로 보응받네. 주님의 피로 죄 씻으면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구주의 사랑 크신 은혜 보혈의 능력 의지하세. 심판의 불이 내릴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탄생, 이스라엘 나라가 만들어지는 그런 과정들에 대하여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 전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선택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그가 갈 길을 지시하는 그 길을 아브라함은 길을 따라서 하나님이 정해주셨던 가나안 땅에 도착하게 됩니다. 앞에서 창세기에서 말했던 이삭도 가나안 땅에, 야곱도 가나안 땅에, 요셉은 가나안 땅에 살다가 이제 애굽으로 팔려가서 국무총리가 되고, 국무총리가 된 이후부터 시작해서 나라가 가뭄이 들고 풍년이 들고 그런 위기 속에 있더라도 나라가 지탱해 갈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요셉에게 지혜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런 지혜를 통하여 나라가 부강해지고 온 인류가 애굽의 나라에게 원조 얻으러 오고 쌀을 얻으러 오고, 그리고 지혜로운 요셉을 통하여 배웠던 그런 경제 전략이나 인구 전략이나 또한 무기나 이런 모든 일에 대하여 요셉에게 배우러 오는 그런 역사가 있었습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이 출애굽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살다가 이제 새로운 지도자 모세가 태어나고 모세가 지도자가 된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광야로 나가 그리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진입해 가는 과정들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한 사람이 태어나서 그 나라를 이끌어 가기 전까지 모든 세월들은 암흑의 세월이고 나라가 어려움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것만 아닙니다. 오늘 성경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주 강하게 숫자가 많아졌습니다. 출애굽기 일 장 칠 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사람의 식구들이 너무 많아 뽀글뽀글할 만큼, 뭐 바글바글할 만큼 온 땅에 가득했더라. 누가? 이스라엘 자손이. 여러분, 우리가 식구가 많다는 것은 결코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옛날 우리 엄마들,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식구가 많다고 그랬지만 지금을 보면 식구가 많은 것이 결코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지금은 중국이 산아 제한했던 것을 후회하면서 이제는 산아 제한을 해제했습니다.
제가 구십칠 년도 중국 갔을 때 중국도 산아 제한해서 이들이 우리처럼 너무 많이 낳으면 막 벌금도 매기고 그리고 전세 살면 월세도 안 주고 막 그렇게 하-, 했습니다. 그러다가 중국이 산아 제한했던 그것 때문에 나라가 숫자가 인도에게 밀리게 되니까 또 산아 제한을 풀었어요. 지금 우리나라가 만일에 산아 제한했는 것을 푼다고 해서 우리나라 젊은이들이 시집장가 가서 아이를 펑펑 놓겠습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미 그 맛을 들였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자, 오늘 성경에 나오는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들이 강하다라고 표현이 여러 번 나옵니다. 누가 강하냐? 산모들이 강하다. 산모들이. 그런데 이 산모들이 건강하고 산모들이 모든 일을 잘 감당하고 또 이 자녀들을 많이 낳았는데 이 그 가운데 누가 나오느냐 하면 산파, 산파. 산파라고 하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산파는 출산을 돕는 여인입니다. 출산을 돕는 여인들인데 이 산파의 직업은 옛날 고대부터 존재했던 직업입니다. 중세 시대 때 완전히 사라졌다가 십칠 세기 때 다시 나타났습니다. 여성들의 손에 맡겨져 있는 이 산파, 산파의 역할이 참 중요했는데 오늘 바로왕은 이 산파의 두목들, 대장들을 불렀습니다. 누굴 불렀느냐면 십브라라고 하는 사람과 부아라라고 하는 사람에게 명령을 했습니다. 십브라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각각 아름답다, 각각 아름답다라는 뜻이고 부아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찬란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들에게 있어서 성경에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십칠 절 말씀 보니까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린지라. 바로 왕의 입장에서 보면 이런 것이죠. 산파들이 늦게 가서 이 아이가 출산해서 죽이지 못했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 히브리 여인들 그리고 애굽에 있는 여인들을 서로 비교해서 보면 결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히브리 여인들은 하나님이 보실 때 얼마나 강했느냐 하면 여러분, 십구 절에 산파가 바로에게 이렇게 보고합니다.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같지 아니해서 아주 건강합니다. 우리가 그들에게 가기 전에 이미 해산해서 아이가 태어나서 젖먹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런 아이들을 어떻게 죽일 수가 있습니까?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산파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왕의 명령을 어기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들에게 믿는 사람들에게는 왕의 명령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명령인 것입니다. 오늘 산파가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참 중요한 일입니다. 이름은 두 사람만 나왔지만 그러나 산파가 지역적으로 도시적으로 보면 어마어마하게 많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산파들은 다시 말하면 숨어서 나라를 이끌어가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산파들을 숨겨서 그 시대를 이끌어갔습니다. 누구를 이끌어갔습니까? 모세 시대 때에 모세가 태어나게 만들어가는 과정들 속에 산파들의 역할이 중요했습니다. 이 산파들의 역할이 그만큼 중요했던 것처럼 하나님은 숨겨놓으시고 숨겨놓은 자들을 통해서 역사를, 새 시대를 이끌어갔습니다. 모세의 시대 때 모세가 태어나기 전에 하나님은 이 산파들의 이름이 거론되어졌지만 이들이 잘 감당했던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냥
소리가 약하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에게 주어진 모든 일들을 잘 감당할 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 믿음으로 살려고 힘쓰는 사람들에게 주셨던 보배로운 일 가운데 하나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숨겨놓아, 하나님이 숨겨놓아, 놓아서 이 역사를 이끌어갔던 몇 사람을 한번 어, 찾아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시대적으로 보면 그 첫째는 이 산파들이 하나님이 미리 숨겨놓으셔서 이 산파들의 역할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번성시키고 나라가 부강하게 만들어가는 과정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둘째는 하나님은 요나를 사용하셔서 요나가 선지자로서 부름을 받았는데 이 선지자의 역할을 감당하도록 하나님은 큰 물고기를 미리 예비해 두셨습니다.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 뿐만 아니라 이 선교사에게 참 중요한 역할을 감당해 갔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엘리야 선지자입니다. 엘리야 시대 때 하나님은 엘리야 혼자 아합 왕과 대결하고 이기는 것처럼 여겨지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아합은 혼자서 앞장서가는 영적인 대장입니다. 우리로 말하면 큰 총회의 하나의 총회장처럼 엘리야가 그 모든 사역을 감당하면서 아세라 신상과 바알의 신상 팔백오십 명과 대결해서 이겨내는 축복을 얻게 된 것입니다. 거기에 자기 혼자 이겼다고 자기 혼자 승리에 감동해서 하나님 이제 내 혼자 살겠습니다 이런 것이 아니라 이 이세벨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니까 도망치고 그리고는 힘들어서 죽겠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럴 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열왕기상 십구 장 열왕기상 십구 장 십팔 절을 한번 봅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 십팔 절. 엘리야는 자기 혼자 싸워서 이긴 것이 아닙니다. 엘리야를 위해서 어떤 사람들을 숨겨놓았느냐 하면, 자, 열왕기상 십구 장 십팔 절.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몇 명입니까?
내가, 칠천 명을
칠천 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이 바알에게 입맞추지 않고 바알을 대항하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칠천 명을 숨겨놓았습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자기 혼자 막 열정적으로 하게 자기 혼자 살아가는 것처럼 여겨지지만 여러분 뒤에서 묵묵하게 기도하는 이런 칠천 명의 선지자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교회 담임 목사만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모두가 함께 잘하는 겁니다. 백성들과 성도들은 열심히 기도하고 숨어서 봉사하고 말로 다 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이것이 담임 목사에게 영광 돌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이고, 그리고 이 모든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입니다.
칠천 명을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고 바알에게 입 맞추지 아니하는 이런 숨겨져, 숨겨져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엘리야 시대 때에 하나님은 엘리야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 백성들에게 당당하게 보여지게 된 것입니다. 다니엘 시대 때에도 다니엘이 혼자 그렇게 된 것이 아닙니다. 다니엘에게는 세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이 세 친구들은 어디를 가든지 다니엘과 같이 하면서 믿음의 대로를 같이 걸어갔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중요한 것은 어느 한 시대 때에 한 사람이 부각되어지고 한 사람이 부각되어져서 이 사람이 막 최고다, 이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 뒤에는 반드시 숨겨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미국의 대통령을 만든, 만들어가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 이 책에 보면 대통령이 혼자 되는 게 결코 아닙니다. 대통령이 만들어가기 위해서 뒤에는 수많은 참모들이 그 한 사람에게 포인트를 맞추고, 그리고 모든 것을 포커스를 맞추고 이 사람에게 잘하는 것을 온 백성들에게 알리고 또 알려가는 이러한 일들을 만들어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엘리야 시대 때도 그렇고, 여러분 요나 시대 때에도 그렇고, 모세 시대 때에도 그렇고, 오늘 모세 시대 때 실질적으로 숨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가는 이 유아들을 살려주는 이것은 산파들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했습니다. 자, 산파들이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했더라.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었다. 그래서 생명은 하나님께로 왔다. 하나님이 주셨던 생명을 바로 왕이 죽이라고 해서 죽이는 것은 이것은 하나님의 법에 맞지 않는 일이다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들은 죽기를 각오하고, 그리고 이 산파가 이 유아들을 살려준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죽기를 각오하는 자들은 살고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생명의 존엄성을 찾기가 어렵겠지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라가는 자들에게는 항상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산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한번 봅니다.
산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이십일 절. 자, 이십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산파들에게 이런 마음을 주었어요. 자, 이십 절 봅니다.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여러분, 산파들이 있기 전에, 산파들의 이런 사역을 하기 전에 누가 먼저 있었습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이 산파들에게 은혜를 주고, 그리고 바로왕의 명령보다 하나님의 명령이 더 소중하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말했지 않습니까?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렸더라. 시대적으로 보면 모든 사람들이 다 동일한 혜택을 받고 동일한 기쁨을 누리고 동일한 공존 속에 살아가는 것 같지만, 누군가가 희생이 있었고 누군가가 생명의 위협을 받더라도 사람은 살려야 된다고 하는 마음의 확신을 가졌던 이 산파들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는 이런 코로나 시대 속에 살면서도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의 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여러분의 가정에 흥왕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의 가족들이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이 주셨던 이런 은혜와 축복은 오늘만 아니라 평생토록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주신 귀한 은혜 나누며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되 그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가정을 지키고 여러분들을 보호하고 여러분들을 길이 길이 감추시고 보호하실 그 하나님의 은혜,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 속에 푹 잠기고 하나님의 품 안에 있는 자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송가 이백오십 장 찬양하겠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오십 장. 구주의 십자가 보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주 이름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찬송합시다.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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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찬송합시다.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정하게 하시네. 내 기쁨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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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찬송합시다. 내 주께 회개한 영혼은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 흠없고 순전한 주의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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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배하게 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가정마다 복을 주시고 오늘 하나님이 산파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산파들이 보았을 때 온 가정에 흥왕하는 복을 다하여 주시고 그들에게 맡겨주신 직업과 은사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역에 큰 동참자가 되어 지금까지도 이 산파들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했다는 것을 모세 시대만 아니라 지금 우리 시대에도 자기에게 맡겨주신 사명 잘 감당하는 자들이 되어 가정의 복음화가 되고 가정의 온 가족들이 다 예수 믿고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축복의 시간들이 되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이여, 때를 따라 돕는 은혜 늘 베풀어 주시고 항상 그 사랑과 은혜와 충만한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며 어제나 오늘이나 변함없이 사랑하시던 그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성도들의 가정에도 늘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날씨가 이렇게 한여름처럼 무덥습니다. 이런 절기를 맞이하고 있는 우리들에게 하나님 건강에 유의하게 하시고 또 코로나 십구가 자꾸 우리를 엄습해 오고 있지만 그래도 우리를 지키고 보호해 주사 아무런 어려움이 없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멘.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식구들, 가정들 돌봐주시고 또 한 주간 내내 주 안에서 승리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살아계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예배를 드리는 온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